러닝하는 친구들하고 러닝 할 겸 단합대회를 좀 가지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제주도를 가게 되었어요. 짜란! 그러면은 제주도 도착! 제가 묵는 숙소는 맹그로브라는 제주시티에 있는 호텔인데 특이하게 또 여기 살로몬이 있네. 여기 아주 좋은걸? 나옵니다. 아주 아주 깔끔한 호텔 컨디션입니다. <laughs> 지금 저랑 같이 여행을 함께할 우리 친구들은 바다 가서 수영하고 러닝하고 저녁에 도착한 저는 지금 잠깐 여기서 대기하면서 친구들 기다리려고 하고 저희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저녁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배는 고프지 않은데 아, 오늘 메뉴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저희 또 여기에 러닝 단합대회이기 때문에 내일 새벽에 뛰러 뛰러 왔거든요. 우리 친구들이랑. 빨리 와 친구들랑. 밤 외출복을 이렇게 환복을 했습니다. 밤에 입기는 이 테리만큼 따뜻한 게 없지요. 저녁을 먹으러 나가볼까요? 왔다 우리 친구들! 어머, 심지어 나는 나는 미나수인데 심지어 어, 너는 큐피도로.
카이랑 상이랑? 아, 대박. 너무 신기해. 나는 큐피도로. 언니, 우리 여름 시즌 컬러인가요?
아, 그런가 봐요.
브라운과 레드?
어, 그런가 봐요. 통했네요 우리. 어머.
너무 예쁘다.
우리가 갈 횟집은 와우, 완전 낭만 있는데요? 와, 야 여기 진짜, 야, 여기 딱 봐도 찐맛집이야. 와, 야 여기는 이야. 어, 어 이름이 그 생각, 어.
아, 이거 잘 보인다.
짠, 짠, 짠.
샴페인잔이다 거의.
짜라란, 짠.
어때? 이거 좋지?
너무 좋아.
야, 야 너무 이쁘게 나와.
소영아.
와우.
거의 전라도 사람처럼 말해가지고.
근데 언니 고등어는 이월이야?
음, 내일 이렇게 입고 나가서 뛰면 너무 이쁘겠다.
이게 배가 가는 거예요. 어디가 아. 찍은 데 있잖아요.
네. 저 이렇게 우리 미나수를 알고 계신 고객님들이 이렇게 만날 때마다 소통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어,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 괜찮아요?
그냥 있어주시면 돼요. 미나수를 알고 있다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어색해졌어.
아니 어떻게? 더 의식하면 안 돼. 뭐 어떻게? 춤출까? 춤춰줘? 그래.
너무 좋아.
그 코스로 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구이구일사 그
우리 지혜짱, 지혜짱도 한번 스캔할게요.
저는요, 네, 저는요, 이 선글라스는 몽벨이고요.
네.
요거 헤드밴드는 룰루레몬.
네.
그리고 요거는, 요거랑 요거는 미나수.
네.
이것도 룰루레몬. 신발은 나이키입니다.
Good. 아주 멋져요.
네.
자, 그 다음에 남자 미나스 one.
네. 미나수 모자고요.
네.
디스트릭트 비전이고 미나수 티셔츠.
에헤. 어.
꺼져. 진짜 졸라 어이없네, 진짜로.
Yes. 음.
어, 안녕하세요.
우리 슬기짱?
저는 <laughs> 선글라스 라이다.
패션 러너예요.
어, 패션러.
그리고 위아래 의상은 전부 다 대미나수.
<laughs>
그리고 재킷은 살로몬, 신발은 온러닝, 양말은 발목 보호를 위해서 씨이피를 신어줬습니다.
네. 네. 어, 양말 아주 예쁜데요? 잠깐만요. 자, 이제 라스트.
전가요?
수영.
저 모자는 미나수고요.
네.
티셔츠도 미나수고, 이제 선글라스는 어디 거야 이거? 오클리.
오클리.
그리고 바지 세티스파이, 그리고 신발은 온러닝 신었습니다.
예, satisfy.
Wow, good.
오늘의 오오티디 어떻게 되시죠? 저는 뭐 다 필요 없고요.
네.
미나수 입고 뛰어보겠습니다.
요, 이거 요거 살까?
화이팅!
뭐? 응?
오, 왜 이렇게 유연하세요?
장난 아니다. 안, 안 유연해.
한번 얘기할게요. 일렬로 뛰고 가다가 차 사고 나면 안 되니까 항상 본인들이 인식하고 계세요.
맞아요, 차조심.
오, 두 개만 좀 부탁드립니다.
바다를 그렇지. 우, 집중해서, 어, 집중해서 잘 찍고.
빨라 빨라.
아, 여기 이쁘다. 멋있네요.
Yes. 수고하셨습니다.
Yes. 왕. 자기는 뭐세요? 어, 전복.
전 전복솥밥.
와우.
저는 갈치.
장씨.
가질 거라고.
올리지?
뭐가 묻은 줄 알았네.
와우.
짠 한번 할까요?
고기 파리. 짠합시다, 짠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짜란.
버리면은 내가 왜 이러지 이걸로 해석되어 버리면 그때부터 위험한 거예요. 네.
지랄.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아, 맛있겠다.